안녕하세요. 대구 수성구 범물동에서 서울마디시원신경과를 운영하고 있는 이정곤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신경차단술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드려볼까 합니다. 신경차단술을 시행할 때 어떻게 시술을 하는지, 어느 위치에 주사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차단술은 증상에 따라서 시술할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 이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앞에 이 척추 모형과 주사 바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신경차단술이 시행되는 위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목, 등, 허리의 척추, 즉 경추, 흉추, 요추의 시술을 하는데 증상에 따라서 다른 방법으로 시술을 하게 됩니다. 신경차단술이라고 하는 것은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시술을 증상에 맞게, 환자 상태에 맞게 적절한 시술법을 찾는 것이, 그리고 적절한 약제를 투여하는 것이 증상마다도 다르고 의사마다도 병원마다 약간씩 이 주사의 경로와 약물의 성분, 농도가 미세하게 다른데 이것이 테크닉과 약간 선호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척추와 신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아야 주사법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제 앞에 목과 허리 모형이 놓여져 있는데요. 모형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척추 모형을 갖다 놓았는데요. 이 신경 차단술이 시행되는 위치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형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먼저 이 허리 모형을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구조를 대략적으로 알아야 되는데요. 먼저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는 것이 신경이고요. 척수의 중앙으로 척수라고 부르는 중추신경이 지나가고요. 양쪽에 척추 구멍을 따라서 척추 사이 구멍 혹은 추간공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위치를 따라서 척수에서 신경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위의 신경이 경추의 경우에는 팔, 그리고 요추의 경우는 다리로 내려가게 되는데 이 부위가 신경근 혹은 신경뿌리라고 부릅니다.
이 부위에서 디스크로 인한 협착이 발생할 수 있고 따라서 신경뿌리나 신경근을 누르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신경뿌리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눌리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심한 경우에는 이 가운데에 있는 척수 자체가 눌리는 경우도 있고, 가운데 이 척수가 지나가는 큰 구멍이 있는데 얘를 척추관이라고 합니다. 이 척추관에서 이 척수가 눌리는 것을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자, 돌려서 뒤쪽으로 보면 이 척추의 뼈가 이 뒤쪽을 감싸고 있는데요. 뒤쪽 한 중앙에 있는 이 넓적한 뼈를 후궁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알게 된 구조물을 기반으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척추 통증에 가장 많이 하는 신경치료법이 후지 내측지 차단술입니다. 신경 뿌리에서 나온 신경이 척추 근육과 척추 관절로 가는 가지를 뒷방향으로 내게 되는데 그것을 후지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 관절 안쪽으로 다시 갈라지는 가지를 후지 내측지라고 합니다. 이 후지 내측지 신경 차단술 혹은 신경치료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후궁이라고 하는 이 부위에 주사 바늘과 약물을 위치를 시키게 됩니다. 이 주사의 장점은 일단 척추 안보다는 바깥쪽에 신경에 주사를 하는 방법이고요. 줄기신경보다는 가지신경에 주사를 하기 때문에 가장 안전합니다. 다만 안쪽까지는 약물이 퍼지지 않기 때문에 심한 디스크나 심한 협착증, 신경 눌림에 있는 방사통까지는 효과가 약한 편이고요. 주사를 여기에 하는 것의 약물이 여기까지 도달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목과 허리에 통증이 있을 때만 1차적으로 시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시행하는 치료법이 신경근 차단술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위가 신경근인데요. 측면 45도에 이 추간공이라고 하는 구멍에 있는 신경뿌리 근처로 약물을 넣는 방법입니다. 주로 경추의 경우에는 팔로 가는 방사통이나 저림이 있을 때 시행을 하게 되고요. 허리의 경우에는 엉치나 다리로 방사통이 있거나 저림이 있을 때 사용을 하는 치료법입니다.
자, 다음은 경막 외 신경 차단술이라고 합니다. 경막 외 주사법이라고 하는 것은 주사액을 여기 더 안쪽으로 넣어주는 방법입니다. 허리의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추간공이라고 하는 이 옆에 구멍을 통해서 신경근 차단하는 방법을 지나서 더 안쪽까지 주사 바늘을 넣는 거죠. 다음 방법은 이 척추 뒤쪽으로 뒤에 이 구멍을 통해서 약물을 투여하는 건데요. 추궁과 추궁 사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추궁 사이 경막 외 신경 차단술이라고 부릅니다. 허리의 경우에는 아래 꼬리뼈 위에 이 구멍을 통해서 약물을 진입할 수가 있어서 이 부위의 방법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를 미추 경막 외 신경 차단술이라고 부릅니다. 이 세 가지 방법 모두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증상에 맞춰서 시술을 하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고 양쪽 허리에 내부의 양쪽에 이쪽에 위치한 근육에 주사를 해서 근육을 통과하는 신경에 약물을 주입하는 장요근 차단술도 있고요. 혹은 척추의 뒤쪽으로 보시면 이 관절과 관절 이 사이 공간에다가 약물을 주입하는 후관절 차단술도 있습니다. 혹은 얘를 덮고 있는, 이쪽을 덮고 있는 인대나 근육에 주사를 하는 방법도 있고, 이런 경우 흔히 프롤로 주사 혹은 인대 강화 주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환자분들은 대부분 척추에 주사를 맞았다, 목이나 허리에 주사를 했다, 효과가 어떻더라, 이렇더라, 이렇게만 알고 계시고, 그래서 이 병원에서 주사를 맞았는데 효과가 어땠다, 저 병원은 어땠다, 이 의사 선생님한테 주사를 맞았을 때는 어떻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이렇게 의사마다 환자마다 병원마다 증상마다 효과가 차이가 나는 이유가 주사 방법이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증상에 맞게 어떤 방법의 신경치료를 했냐에 따라서 증상의 호전 정도랑 효과가 다릅니다. 즉 질환에 맞게, 증상에 맞게 정확한 부위에 들어가야 되고요. 효과가 없다면 혹은 부족하다면 다음번 주사를 했을 때는 또 다른 방법으로 바꿔보는 방법도 시도를 해봐야 됩니다. 환자 본인에게 가장 어떤 주사가 효과가 좋을 거로 예상되는지, 실제로 효과는 어떤지 시술 전후로 환자와 의사와 같이 상의를 하고 필요하면 주사 방법에 대한 안내, 그리고 변경 방법, 약물 용량과 간격 등을 충분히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